하티비.
매장 왔어요.
예! <laughs>
갑시다.
이리 와라. 어.
엄마한테 가. 다다다다다다.
올해 호랑이의 해라고.
에? 뭐가 있을까? 썰매 저기 끝이야? 설마 저기.
안녕 뽀로로. 안녕 친구들. 뽀로 뽀로 뽀로로로.
우와, 뭐야? 에? 에?
<laughs> 좋다.
말로 하지 말고.
얼음집이네.
뛰어오면 안 돼, 뛰어오면 안 돼, 미끄러져.
우와, 얼음집이네. 누가 여기 얼음으로 집을 만들어놨지?
올라갈래? 알았어.
얼음나라 왕국 의자구나. 아니, 아, <laughs> 올려줘, 올려줘.
응.
아, 봐.
아침에는 네 발자국, <laughs> 점심에는 두 발자국, 저녁에는 세 발자국으로 다니는 것은 무엇일까? 정답! 지나가도 된다.
주세요. 너무 가, 가까이 가면 너무 귀엽다.
군밤을 먹을 겁니다. 들어가진 못한대.
강아지야! 가자!
어.
어? 뭐야? 암, 왜? 또? 아, 해봐. 암, 암. 하온아, 카카오. 먹고 싶어? 하겸이 먹고 싶어요? 아, 입 벌리고 있네.
아. 아. <laughs> 아, 노인처럼. 영차, 영차. 간다. 칙칙폭폭 칙칙. 구멍을 뚫어서 살펴보라고? 하겸이가 해.
또, 또! 또 탈래요? 응. 네, 네. 또! 아우.
딸, 하겸아, 화이팅!
오늘 재밌게 즐겼죠? 재밌었어요, 오늘? 네, 주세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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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 하겸이 뭐예요? 어, 뭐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야? 어디가?